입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유튜버 라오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랑 함께할 영상들은요, 틱톡입니다. 제가 늘 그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나 영상에서도 계속 이제 틱톡이랑 그런 것에서 계속 언급을 하는데, 아직도 잘 활용을 하지 못하거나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가입이 처음이시라 하시는 분들께 잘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틱톡 화면을 들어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이제 추천 영상이 좀 많이 뜨잖아요. 프로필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죠? 우리 LAO YouTube 아이디 보이시면은 팔로우 좀. 그리고 또 이제 이거 미의 캐시 버튼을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잖아요. 이거는 뭐 친구 초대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부분이고, 지금은 5만원, 5만원 뭐 이렇게 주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5만원이 아니라 5천원이거든요. 그리고 리워드를 뭐 이제 친구를 뭐 이제 이 정도 초대를 하면 이 정도 돈을 준다 이 소리고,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보이시죠? 이 이동 버튼을 꼭 누르셔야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때 돈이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캐시 버튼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이렇게 이게 초록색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, 이게 바로 돈이 올라간다는 소리거든요. 예, 참 신기하죠? 돈이 적립되었죠. 그리고 또 이 버튼을 또 이제 돈 버튼을 눌러보면은 축하합니다. 20포인트를 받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뜨죠. 네, 내가 얼마나 받았는지 뜰 수 있고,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뭐 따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신규 가입자에게만 제공하는 초대 코드가 있는데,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공기계로도 가능하고, 네, 아이디를 무조건 신규 가입으로 만들으셔야 됩니다. 네, 초대 코드를 제가 알려주는 커뮤니티랑 그리고 또 제가 고정 댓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건데, 그 코드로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5,000원을 받아갈 수 있고요. 네, 코드 이쪽에 신규 가입자분들 입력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. 창감지 그게 좀 많이 걸린다고 하시는데, 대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가서 용량 관리 보시면은 이거 캐시 삭제가 이 캐시 삭제를 말하는 거거든요. 지우기 눌러주시고 다운로드에서도 지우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한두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해보시면은 무조건 이제 가능하니까 한번 제 말 믿고 한번 해보셨으면은 좋겠습니다. 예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리고 알람 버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굉장히 감사드릴게요.